시편 십구 편 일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별들이 괜히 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별 보면서 자기야 별 참 예쁘지? 저 별은 너의 별, 저 별은 나의 별 이러고 마는데 사실은 저 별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 절 삼 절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때 목성과 토성이 하늘에서 춤을 추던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어, 비씨 팔 년 일월 달로 돼 있거든요. 아까 예수님의 탄생은 비씨 육 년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비씨 팔 년이니까 이 년 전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탄생 이 년 전쯤부터 저 행성들의 움직임을 보시는 거예요. 예, 보시, 보시는데 여러분 잘 보시면 이제 여기, 여기 주피터가 있죠. 여기 이제 밝은 요게 태양입니다. 태양. 태양이고 요게 목성이고 요게 이제 마스니까 이게 화성입니다. 화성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요걸로 스타트를 딱 누르면 얘네들이 이제 이동을 할 텐데, 그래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여러분 그 아이고 예 지금 하얀 거 하나가 번쩍번쩍 지나가는 거 보셨어요 혹시? 그게 달이에요. 달. 그러니까 하얀 게 하나 휙 지나갈 때마다 한 달 지나가는 거예요. 그, 그 정도로, 그 정도 속도로 지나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주피터고 여기 새턴 있죠. 요게 이제 목성이고 요게 토성이에요. 그리고 이제 태양 옆에는 수성, 금성, 수성, 금성이 호위병처럼 계속 옆에서 뱅뱅거리면서 같이, 같이, 같이 움직여요. 그래갖고 이제 요 목성과 토성이 하늘에서 이제 오랜만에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춤을 추게 될 텐데, 얘네들이 만나는 건 이십 년마다 만난다 그랬죠? 춤을 추는 건 팔백오십사 년마다고. 그렇게 되는데, 어, 얘네들이 이제 하늘의 별자리 중에 어디에서 춤을 추냐면 물고기 자리와 어린 양 자리, 그쯤에서 춤을 춰요. 여러분, 양하고 물고기가 누구하고 관계 있는 동물이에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시고, 물고기는 예수님과 무슨 관계가 있죠? 그랬더니 어떤 분이 예수님께서요, 생선을 좋아하셨어요 이러더라고요.
너무 좋아하셔갖고 부활하시자마자 구운 거 있냐 이러면서 찾으셨어요. 뭐 이러더라고. 뭐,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오병이어의 기적도 있고 그러지만은 이런 거죠. 여러분, 초대 교회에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잡혀서 죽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는 걸 서로 은밀히 알리기 위해서 물고기를 이렇게 그렸죠. 물고기 그린 이유가 뭐였어요? 그때 당시 그 그리스어로 예수 그리스도 신의 아들 구세주, 요 다섯 단어의 첫머리만 따서 붙이면 익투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단어 자체의 뜻은 물고기예요. 그러니까 물고기를 살짝 그렸다는 얘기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를 믿는 사람이다, 이런 표시예요. 어쨌든 그래요. 그래갖고 이제 이걸 딱 누르면, 이제 누르면 얘네들이 이제 그 이동을 하는데 이런, 이런 거예요. 얘네들이 왼쪽으로 이동하는데 스무스하게 이동하지 않고 뒤로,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이러면서 약간 술 취한 듯이 이동할 거예요. 근데 저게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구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지구가 앞쪽으로 빨리 가면 쟤네들이 살짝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다 그랬죠? 이제 그런 상대적인 움직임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쭉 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춤을 추게 될 텐데, 어, 아예 좀 처음부터 좀, 좀 뒤로, 뒤로 거꾸로 돌린 다음에 처음부터 이제 보시게 되면, 아이고, 아, 넘어간다, 넘어간다. 아, 자꾸 그렇게 하면, 하면 안 돼. 너무 넘어가 버렸어요. <laughs> 자, 하여튼 그래도 뭐. 자, 여러분 이제 목성이, 목성이 있고 이게, 이게 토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목성이 드디어 이제 여기 가까이 온 거예요. 가까이 와가지고서 이제 토성을 이제 만나는데, 만나는 척 하다가 다시 뒤로 좀 가죠. 저게 밀당이에요. 밀당. 음. 그러다가 이제 목성이 다시 이렇게 쫙 가서 만나기 시작하니까 이 태양과 쪼무레기들이 오, 쟤네들 만나기 시작한다 이러면서 이제 지나가고 있죠. 근데 이제 목성이 토성을 만나더니 지나쳐가지 않고 우리 너무 오랜만이야. 한참을 함께 있어요. 보셨죠? 재밌으니까 거꾸로 보시겠습니다. 보세요. 목성과 토성이 만나더니 바로 지나쳐가지 않고 이대로 또 헤어질 순 없어. 저게요, 한참 동안을 저렇게 함께 지내요.
동방 박사들이 바로 저걸 관찰한 거예요. 근데 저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거를 정확하게 알려면요, 매일 매일매일 체크하면서 그래프를 그려야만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문가만이 저걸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 성경이요, 얼마나 무서울 정도로 정확하냐면 성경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동방 박사들이 분명히 저렇게 하늘에서 이상하게 움직이면서 왕의 탄생을 알리는 메시지를 갖고 있는 별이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서 드디어 오셨구나, Let's go 갔겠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갔어요. 갔는데 갔더니 그 사이에 별이 사라져요. 그래서 헤롯궁에 들어가서 얘기를 했더니 아무도 몰라. 왕도, 헤롯 왕도 자기도 모르니까 너희들이 찾거든 나한테도 좀 알려라. 나도 가서 경배하게, 속으로는 죽이게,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저 동방 박사들이 헤롯궁에서 나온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잖아요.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문득 동방에서 자기들을 인도했던 그 별이 다시 나타났다고 돼 있죠. 잘 보세요. 분명히 동방에서는 봤는데 오는 도중 그 별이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 왔더니 그 별이 다시 나타났다고 성경에 써 있죠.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목성과 토성은 태양계 내에 있는 행성이라서 어디 딴 데 외출 안 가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 행성들이 없어졌다가 다시 나타나느냐? 이상하죠? 근데요, 그게요, 검증이 돼요. 잘 보세요. 여러분, 목성과 토성이 이제 드디어, 이제 목성이 토성에 가까이 가니까는 태양이 가까이 오고 쪼무레기들이 오, 쟤네들 만난다 이러고서 이제 지나갔죠? 지나간 후부터는 드디어 이제 만나는 장면이 있죠. 요 만나는 장면, 요 기간 중에는 주변에 태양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게요, 밤하늘에 선명하게 관찰이 돼요. 그리고 이제 저게 다 관찰되고 난 다음에, 다음에 이제 둘이 이제 헤어지기 시작하면서 우리 다시 만나려면 또 천년 지나가야 돼 이러면서 헤어지기 시작하죠. 이때는 관찰 끝났죠. 그럼 이제 확신을 갖고 가자 이러면서 예루살렘으로 갔겠죠. 그렇죠? 그럼 근데 그 예루살렘에 가는 도중에 뭐가 가까이 오냐면 태양이 가까이 오죠. 태양이 가까이 오면 태양빛이 너무 강하니까 저 행성들이 관찰이 돼요, 안 돼요? 저 때는 관찰하고 싶어도 관찰이 안 돼요. 그러니까 분명히 동방에서 춤추는 걸 봤는데 오는 도중 저 별들을 관찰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에 와가지고서 태양이 이제 옆으로 비껴나기 시작하죠. 그러면 요 목성과 토성이 새벽 하늘에 다시 관찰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동방에서 분명히 봤는데 오는 도중 안 보이다가 예루살렘에 왔더니 다시 나타났다고 돼 있죠? 그게 그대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하여튼 성경 좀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게 뭐냐면요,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께서는요, 저 별들을 완벽하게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그 이 저 동방박사는요, 적어도 두 가지 면에서 프로페셔널입니다. 전문가예요. 뭐냐? 과학자들이에요. 특히 천문학의 전문가들이에요. 대충 느낌으로 오셨을 거야 이러면서 간 게 아니고 정확하게 확인하고 간 거예요. 그리고 성경 예언에 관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들이에요. 특히 다니엘서의 예언을 아주 상세하게 정확하게 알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는지는 다니엘서 강의할 때 알려드리는데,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 탄생 직전에 목성과 토성이 하늘에서 만나서 거의 팔백오십사 년에 한 번씩 춤을 추는 춤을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그때 당시에 지구와 태, 목성과 토성이 정확하게 정렬돼 있어야 되죠. 그럼 요때 이렇게 되려면 이건 언제부터 계획돼 있어야 돼요? 천지창조 때부터. 그렇죠? 하나님께서 딱 세팅해 놓은 다음에 요이 땅 이러셨겠죠? 그럼 걔네들이 막 돌겠죠? 그래서 여러분 저 사건은요, 창조 후 삼천구백구십사 년 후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그럼 창조 후 이 지구가 삼천구백구십사 번을 돈 거예요. 그리고 목성은 몇 번 돈 거예요? 삼백삼십육 번을 돌고, 토성은 백삼십오 번을 돌고 나서 정확한 그 자리에 세팅돼 있어야 돼요. 하늘나라 컴퓨터가 꽤 괜찮은 컴퓨터인 거 아시겠죠? 여러분 분명히 하늘을 다스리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아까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하늘, 하늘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나타낸다 그랬죠? 그 말이 이 말이에요.
자, 그 뒷이야기가 이 통곡의 벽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 함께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뭐냐면 예루살렘이 망할 텐데 어느 때가 되기까지는 이방인들이 와서 점령하고 있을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갖고 여러분 이스라엘이 에이디 칠십 년에 망하거든요. 망한 다음에 거의 이천 년 동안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접근을 못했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을 해갖고 예루살렘 성전 가까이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에이디 삼십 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거든요. 이게 정확하게 확인된 연도입니다. 근데 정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이단자라고 처형해서 죽인 거예요. 그래갖고 이스라엘이 드디어 망해요. 에이디 칠십 년에. 그래서 망해갖고 그 이후로 여기 나와 있는 요것은 뭐냐면요, 예루살렘을 점령했던 이방 세력들이에요. 그래갖고서 이천 년 동안 이방인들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점령을 당했었거든요. 근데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 회복을 한 거예요. 돌아와서. 근데 도-, 회복은 했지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회복했지만 유대인들이 가장 회복하고 싶은 데가 어디냐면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근데 예루살렘 성전은 지금 현재 이슬람 사람들이 자기들의 성전을 저기다 세워놓고 나서 유대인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평생의 그 소원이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자기들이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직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되찾아야 되는데 이게 도저히 만만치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 때에 유럽에서 유대인들이 나치 독일에 의해서 육백만 명이 학살당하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그냥 이 사람들이 야, 우리 죽더라도 팔레스틴 땅에 돌아가서 죽자. 뭐 거의 그런 심정으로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가지고서 나라를 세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험한 짓이냐면요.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여기서 유대 국가를 다시 세운 거잖아요. 근데 그 주변 나라가 다 뭐냐면 여기 표를, 여기 그림을 보시면요. 이 녹색으로 된 나라들이 다 아랍이에요. 아랍. 이슬람.
근데 여러분, 기독교인들의 성지도 예루살렘이고 유대인들의 성지도 예루살렘인데 이 이슬람 사람들의 성지도 예루살렘이죠. 그러니까 같은 곳을 놓고서 큰 세 종교가 서로 거기를 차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주 오랫동안 아랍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딱 차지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유대인들이 와갖고 그걸 뺏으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아랍 사람들이 볼 때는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위협적인 존재예요. 자기들 코앞에 지금 와 있으니까. 그래서 이 아랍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려고 처음부터 이제 강력하게 이제 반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 이스라엘이 독립할 때 중동전쟁이 크게 있었고, 그 이후로도 계속 중동전쟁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천구백육십칠 년에 제삼 차 중동전쟁이 있었거든요. 이제 요 전쟁이 중요합니다. 이게 그 유명한 육일 전쟁이에요. 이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 아랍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완전히 이번에는 내쫓으려고 이, 그 바로 옆에 있는 시리아, 요르단, 이집트가 직접 쳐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아랍 국가들은 뒤에서 후원하고. 그래갖고 삼면 공격을 해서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스라엘은 이제 저때 이제 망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이겼을까요? 이스라엘이 완승을 거뒀어요. 며칠 만에 이겼을까요? 육 일인데 정확하게는 백삼십이 시간 삼십 분 만에 전쟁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공격해 오자마자 이스라엘이 거꾸로 각국의 주요 도시들을 맹폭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견디지를 못하고 항복해버리면서 그때 이스라엘이 뺏은 땅이 이 녹색으로 된 땅들이에요. 아니, 공격을 당했는데 역공을 취해가지고서 육 일 만에 전쟁을 끝내면서 이만큼 땅을 뺏은 거예요. 우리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왜 우리 만주 땅 되찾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왜 육 일 전쟁일까요? 왜냐하면 안식일을 지켜야 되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식일에는 일 안 하잖아요. 근데 안식일까지 전쟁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쟁 딱 시작되자마자 그 리더가 우리 육 일 만에 끝내자. 그 실제로. 그래서 육 일 만에 딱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계 전쟁 역사상 정말 드라마틱한 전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전쟁이에요. 육 일 전쟁. 근데 이 육 일 전쟁 때 그 유대인들이 그렇게 평, 이제 한이 맺혀 있는 예루살렘 성전 터의 일부를 되찾은 거예요. 이때. 그러니까 이천 년 동안 자기들 소유로 삼지 못했던 예루살렘 성전터를 되찾은 건데, 보세요. 예루살렘 성전터에 지금 이슬람 사원이 또 버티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 이게 얼마나 미운 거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걸 되찾고 싶은데 그때 당시 유엔 나라들이 이 주변을 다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육일 전쟁 때 이스라엘 병사들이 요 서쪽 벽 쪽으로 진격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도 결사적이죠. 이것 뺏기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치열한 전투 끝에 요 서쪽 벽 일부분을 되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옷자락 살짝 이렇게 겨우 잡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한테는 재미있는 이야기지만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너무나 감격적인 순간이죠. 이게 바로 그때 당시 현장 사진입니다. 그 서쪽 벽을 되찾고 나서. 그래서 이걸 통곡의 벽이라고 해요. 이천 년 동안 전 세계를 떠돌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 벽에 와서 기도하는 거가 이제 소원인 이런 걸. 그래서 통곡의 벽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현장 사진입니다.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것은 뭐냐면, 그래갖고 이제 이때 요 서쪽 벽까지 되찾고서 이제 승리한 그것을 기념해갖고 예루살렘의 날이라는 날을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의 그 벽 일부를 되찾은 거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주 감격적인 날이고, 저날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와서 이제 막 축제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예루살렘 성전의 일부분을 되찾은 그 날을 기념해서 기념일을 정해놓은 저 예루살렘의 날이 이스라엘 달력으로 이월 이십팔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요 이월 이십팔일이라는 저 날짜 언뜻 아까 들은 기억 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게 놀랍게도 이 예루살렘의 날이 바로 아까 그 세인트 클레멘트가 예수 그리스도 탄생일이라고 했던 그날하고 똑같은 날인 거예요. 신기하게도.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예수를 믿지는 않는데 예수님의 탄생일만 되면 어쨌든 축하를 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 일부분을 회복한 날을 축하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바로 그 유진 퍼스틱 이분이 이분이 이천송이 장미를 끌고서 여기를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 잔뜩 몰려있겠죠? 그냥 거기서 이제 그, 거기서 이제 가방을 열고 장미꽃을 꺼내갖고 거기 모인 사람들한테 하나씩 나눠준 거예요. 이제 기도했겠죠, 속으로는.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 뭐 이러면서. 이게 바로